잠언 29장 8절로 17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침이 없느니라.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의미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아멘. 의인이 많아지는 세상, 의인이 많아지는 세상이 되기 위해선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의인으로 사는 것, 의인이 되는 것이 중요하겠고, 그리고 우리의 그러한 삶이 또 전도되어서 의인의 회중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고요하고 단정하고 평안함 가운데에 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의인은 어떤 사람이고 어떻게 살아가는 사람이고 의인이 아닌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를 오늘도 잠언서는 우리에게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먼저 8절 말씀을 보면 의인은 노를 그치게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려주셔요. 노를 그치게 하여서 악을 닫게 하는 사람이다 라는 거죠. 우리 8절 읽어보겠습니다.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 믿음 가운데에 지혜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사는 이 슬기로운 자는 특징이 하나 있는데 노를 그치게 하는 자다. 여러분 그렇죠? 큰 문제가 생겨도 지혜로운 사람, 그는 작은 문제로 만들어 버립니다.
집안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고 어디에서도 그래요. 큰 일이 터져도 그 사람 앞에 가면 작은 일이 돼버려요. 작은 일이 생겨도 그 사람 앞에 가면 없는 일이 돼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슬기예요. 그런데 거만한 자는 작은 일도 큰 일로 만들어가요. 여기저기 연락하고 들쑤시고 막 여기 지금 누가 있는지 여기가 어딘지도 헤아리지 않고 막 큰 소리 치면서 말이에요. 그러면서 자기를 과시하는 거죠. 자기의 힘을 과시하든 자기의 지혜를 과시하든 자기의 무엇인가를 이루려고 하든 아니면 누구를 무너뜨리려고 하거나 누구를 험찜내려고 하든. 그래서 거만한 자는 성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공동체 한 어느 가정이든 어디든 그 공동체에 화평을 주는 사람이 뭐다? 슬기로운 사람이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이런 좀 슬기롭고 큰 어른의 면모를 가지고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요, 큰 문제도 여러분 앞에서 오면 작은 문제로 바뀌는 거예요. 작은 문제도 여러분 앞에 오면 없는 문제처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든 여러분을 보면 마음이 든든하고, 그래도 저분이 알고 있고 저분이 저기 계시니 일 잘 해결될 거야 라고 이렇게 다른 모든 사람들도 믿어주는 그 사람. 여러분, 그러한 슬기로운 사람 되기를 원하고요. 그 노를 그치게 하여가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9절에 보니까 어리석은 사람과는 아예 다투지를 마라, 상대하지를 마라, 뭐 이런 얘기예요. 우리 뭐 흘러다니는 세상 말에도 무슨 뭐 똥이 뭐 무서워서 피하냐, 뭐 더러워서 피하지, 뭐 이런 말인 거예요. 우리 9절의 이야기는 읽어볼까요? 시작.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뭐가 없다? 그침이 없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어떤 일로 다투게 되면 둘 중에 하나래요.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런데 지혜로운 자가 노해도 지혜로운 자가 그냥 웃어도 다툼이 되어지면 뭐요? 그침이 없대요. 끝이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당연하죠. 이해를 못하고 알아듣지를 못하고 느끼지를 못하는데 어떡하겠어요.
그래서 잠언 26장 4절에 보니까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그랬죠. 똑같은 사실은 똑같은 말이에요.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툴 때는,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그 미련한 자처럼 될까 한다. 그러니까 아예 뭐 하지 말아라, 미련한 자하고는 다투지를 말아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소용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잠언의 또 중요한 정신 중에 하나가 권면이나 책망도 아무한테 하지 마라. 어리석은 자가 권면이나 책망을 들으면 기분만 나빠하고 상처만 받지 그것으로 자기를 고치려고 하질 않는다. 습관 때문이던 성품 때문이던 생활 태도 때문이건 악한 생각 때문이건 그렇게 하지 않으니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하지 말 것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하죠. 그래서 여러분, 열정이 없는 곳에 사랑을 주면 안 돼요. 질문이 없는 곳에 답을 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썩어요. 그러니 같은 맥락에서 지혜로 미련한 자하고는 다투지를 말아라, 아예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는 여러분 10절처럼 뭐하며 사는 것이에요? 지혜로운 자는 생명을 귀하게 여기며 살라는 거예요. 10절 읽어보겠습니다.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으니까 지혜로운 자는 이렇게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 여러분, 그래서요, 이왕이면 보호해주고, 이왕이면 지켜주고, 이왕이면 도와주는 사람이 되시기를 원해요. 여러분, 똑똑한 소리야 누구는 못하겠습니까? 똑똑한 소리는 누구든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이왕이면 그렇지만 도와주고, 이왕이면 살려주고, 이왕이면 세워주고, 이왕이면 보호해주고, 이왕이면 지켜주고 싶은 그 마음, 그죠? 그 마음이 여러분 지혜로운 자의 특징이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 중요하니, 여러분 주변에 있는 그 어떤 사람, 심지어는 성경은 말입니다, 여러분의 원수라 하더라도 이왕이면 지켜주고 보호하고 도와주고 세워주는 그 일들을 하라고 성경이 우리한테 그러니 할 수 있는 대로 그렇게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하고, 도무지 못하겠으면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그냥 험담도 하지 말고 <laughs> 방해도 하지 말고 주님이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라 하였는데 정말 할 수 없겠거든요. 아예 모른 척 하세요. 그냥 말하지 마세요. 반대로 다른 뭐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처럼 저나 여러분이나 여러분 어디 가서 남의 피 흘리게 할 기회도 없잖아요. 뭐 우리는 평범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말로라도 다른 사람에게 뭐 상처를 주고 욕을 하고 비방하고 험담하고 하는 일들은 아예 처음부터 하지 아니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10절에 조금 더 10절에 집중해서 보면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왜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정직한 자의 생명을 이렇게 찾고 미워할까? 영적으로는 두 가지 때문이에요. 왜 온전한 자를 미워할까요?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첫 번째는 이거, 영적으로는 이거예요. 첫 번째, 온전한 자는요, 그 사람이 함부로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괜히 부담돼요. 어떤 사람도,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사람도. 그래 함부로 하기 좀 부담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함부로 못하겠으니까 뭐 하는 거예요? 미운 거예요. 여러분 혹시 그런 거 느끼셨어요? 어떤 이렇게 무리가 있어요. 그런데 저 사람은 내가 함부로 못하겠어. 그래서 미운 거예요. 여러분, 요거 굉장히 영적으로 조심히 여러분 판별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 그러다 보니까 온전한 자는 온전한 자를 마음으로 동경하는 거예요. 마음으로는 동경하는 거죠. 그런데요, 함부로는 못하겠고 마음으로는 동경하는데, 그러면 여러분 지혜 있는 자나 선한 사람은 그 사람을 따라가겠죠. 그 사람을 본받으려고 하겠죠. 그런데요, 악한 자는요, 자기가 함부로 하지 못하겠고 마음속으로 나는 저렇게 못하는데 저 사람은 저렇게 하고 있으니 동경하면 따라가지는 못하고 악한 자는 그냥 그를 없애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쫓아내든지 상체기를 줘가지고 자기와 같은 자로 만들고 싶어 하든지. 아, 이게 사람의 악한 본성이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라는 것들을 여러분 간파하고 계시는 것도 매우 매우 중요해요. 그러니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그의 생명을 찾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우리가 온전한 자로 살기를 원하는 것, 그리고 다른 온전한 자에 대해서 그런 악한 마음을 품지 아니하도록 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이렇게 가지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려면 여러분 11절처럼 중요한 게 뭐예요? 노를 그치고 노를 다 드러내지 않고 사는 거죠. 다시 말하면 자기 감정을 다스리며 산다는 거예요. 우리 11절 읽어볼까요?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억제한다라고 하는 것은 잠잠 진정시킨다, 잠잠하게 한다, 진정시킨다라고 하는 말인데요. 여러분, 자기가 막 화가 날 때에 그 자기의 노를 이렇게 다스리며 진정시키는 것은 영적인 능력이에요. 왜 영적인 능력이냐면 더 소중하고 더 큰 것을 알기 때문이고 더 소중하고 더 큰 것을 헤아리기 때문에 막 노를 이렇게 드러낼 때에도 어디 지점에서는 멈출 줄 아는 거예요. 왜냐하면 더 소중한 것을 알기 때문이죠. 인간관계에서 이거 굉장히 기본되는 사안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누구와 이렇게 살 때 막 좀 참으시는 분 계시죠? 또 여러분들 참아 오셨고, 그런데 여러분 어떤 일들 속에 내 기분에 따라, 내 처지에 따라, 내 이해득실에 따라 끝까지 가지 아니하고 내 말이나 내 감정을 어느 지점에서 멈출 수 있다는 것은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참 큰 영적인 능력을 주셨다는 거예요. 때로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자기 자신을 보면서 답답하게 느껴지고 좀 억울하게 느껴질 때도 있으시죠. 그러나 여러분, 그 답답한 마음과 억울한 마음 가운데에 여러분 자기를 풀어놓지 마시고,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크고 소중한 것을 이렇게 지켜가게 하시는구나, 내가 노를 다 드러내지 않는 것으로 그 은혜가 내게 있다는 것에 감사하시면 돼요. 여러분, 그리고 여태까지 사시면서 뒤를 돌아보면 내가 어떤 일에 노를 그렇게 냈었는지 기억나는 일이 몇 개 없으시죠. 그렇다고 노를 막 드러낼 만한 일이 없었던 것은 아닌데 특별히 어떤 몇 가지를 제외하고는 잘 생각도 안 나요. 그러면 지금의 막 노를 발할 만한 일들도 시간 지나면 잘 생각이 안 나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렇다면 노를 다 드러내지 아니하고 억제하고 무언가 내가 그 사람을 지켜주고 그 상황을 지켜주고 그의 자존심을 지켜주고 관계를 지키고 더 큰 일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내가 참아내을 수 있었고 기다릴 수 있었고 그 안에서 나의 선한 일들을 할 수 있었던 것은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더 크고 소중한 것을 느끼게 하신 영적인 은혜와 능력이라는 것을 기억을 하고 답답하고 억울하게 생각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리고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실지 기대하시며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12절에 나오는 관원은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 왕을 포함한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 뭐냐면 거짓말을 듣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12절 읽어보겠습니다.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인 다 악하게 되느니라. 관원이 거짓말을 들을 때 여러분 그런 거 많이 느끼실 거예요. 주변에 있는 하인들, 다른 사람들은 저게 거짓말인 걸 알 때가 많아요. 근데 본인만 모르죠. 그 관원에게만 거짓말을 하니까. 그러나 관원이 알지 못한 여러 사람들과 상황들 속에 있는 다른 하인들은 저것이 거짓말인 줄 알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런 걸 느끼실 때가 있죠. 어떤 사람이 누구에게 거짓말을 하는데 나는 쟤 거짓말인 줄은 알겠어. 근데 그 사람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관원인데 관원의 힘과 지위를 가지고 거짓말에 따라 움직이면 그것을 보고 느끼고 막 마음이 상하고 있는 하인들은 어떻게 되는, 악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의인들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악인들이 많아지는 것이죠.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 왕도 아니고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 어떤 사람들 속에서는 내가 오라고 하면 오는 사람이 있고 내가 가라고 하면 가는 사람들이 여러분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자녀든 뭐 손주든 누구든 친구든 친구들 중에서도 뭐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고 교회에서도 직분을 가지고 있고 했을 때 중요한 게 뭐예요? 거짓말을 듣지 않는 것. 악한 말과 선한 말을 구별해낼 수 있는 것들이 여러분 매우 중요한 덕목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그 사람들을 이렇게 악하게 만들지 아니하고 선하게 만들어 가야 하는 것은 생명을 주신 이, 그 사람에게 생명의 빛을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다르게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를 위해서도 죽으셨기 때문이고 그 사람도 뭐로 창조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들이 되도록이면 악하지 아니하고 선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돕는 것이죠. 13절이 그 말을 합니다. 13절 읽어보겠습니다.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무엇을 주시느니라? 빛을 주시느니라. 눈에 빛을 주신다는 말이 생명을 주신다는 뜻이에요. 그 죽은 사람은 눈에 총기부터 사라지니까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존중하고 사람을 사랑하며 사는 것인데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해서 이런 말을 드리는 건데 도무지 사랑하고 존중하지 못하겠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차라리 그냥 다른 어떤 악한 일을 하지 않고 기도하시는 거죠.
14절은 어떤 개인적으로든 공적으로든 편파 판결을 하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얘기입니다. 14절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할 것이다. 그래서 권력자의 진짜 테스트는 권력자가 인격과 정말 권력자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가에 대한 진짜 테스트는 약자, 다시 말하면 권력자에게 아무런 압력을 행사하지 못하는 사람, 권력자에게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하는 그 사람에게도 진실되고 공정하게 재판할 수 있는가의 문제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는 약하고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을 늘 향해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잘하셔야 되는 분은 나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에게 잘하시는 거예요. 나에게 무엇인가를 해줄 수 있는 사람에게 잘하는 것은 누구라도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나에게 아무 해도 못 끼치고 나에게 아무 득도 못 끼쳐주는 그 사람에게 잘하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14절의 중요한 덕목으로 우리에게 나와 있고, 그리고 15절부터는 자녀의 어떤 이야기들이 두 줄이나 있는데, 사랑하는 자녀에게 부모는 반드시 뭐를 한다? 징계한다는 뜻이에요. 징계를 하지 않는 부모는 그 자녀를 굉장히 어렵게 만들어, 결과적으로 어렵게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 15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성경과 잠언의 일관적인 가르침이 이거예요. 17절에도 똑같은 말이 나오죠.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하여서 여러분 16절처럼 의인이 많아지는 세상, 너 자녀부터 시작해라 그 말이죠. 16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라고 하면서 지금 당장의 눈앞에 펼쳐진 일들 때문에 너무 어려워하거나 힘들어하지 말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우리 기대하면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의인의 삶을 살아가면 될 것입니다. 그럼 악인의 망하는 것을 볼 것인데, 이것이 16절이 15절 17절 사이에 껴있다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하면, 그러면 우리의 자녀들은 악인으로 살 거냐 의인으로 살 거냐를 우리가 도와야 되는데, 징계와 가르침은 여러분의 자녀들이 의인으로 살아가게 하는데 중요한 요소가 될 거다는 말씀이시죠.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나이가 몇 개든 자녀를 올바르게 양육하겠다라고 하는 부모의 사명을 포기하지 마세요. 나이가 어느 나이가 차버리면 부모의 말도 듣지도 않고 마음대로 되지도 않고 그런 거 이해하고 저도 헤아리지만, 그래도 뭐하지는 말자. 자녀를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바르게 살게 하는 그 일에 포기하지는 말자. 이거는 부모니까. 그렇죠? 부모의 그 책무를 여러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자녀가 듣고 싶어하는 말이 아니라 자녀가 들어야 할 말을 해주는 부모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것이 자녀에게도 훨씬 유익하고 필요하다면 징계도 하라는 것이 성경과 잠언의 일관적인 가르침인 것을 여러분 꼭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뭡니까? 의인이 많은 사회를 만들어가는 지혜로운 자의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고 여러분 그 지혜 가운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지혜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게 하시고 이 말씀 붙잡고 은혜 가운데에 살게 하시옵소서. 오늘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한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갈 때에 죄와 악에 잇대어 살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늘의 하나님께 잇대어서 의와 사랑을 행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